지금 저가 해야 될 거는 그겁니다. 장식주가 모자라요. 제가 통격주가 좀 나왔거든요. 초심주랑 통격주가 좀 많이 나왔는데 보여드리면은, 예, 통격주가 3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3개밖에 없는데 통격주 3개가 여기 커스텀에 다 들어가요. 예, 발도주도 하나 나왔고 초심주가 여기 2개 하나 더 있죠. 여기 들어간 거 하나 합치고 요거 3개에다가, 예, 개 많죠? 초심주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끼고 있는 거 그러니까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7개가 있습니다. 7개가. 초심주가 7개. 달인주도 되게 많아요. 달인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달인주 9개 있네요. 달인주 9개 있고. 예, 되게 많죠, 뭔가. 그리고 통격주가 제가 여기 하나랑 두 개. 뭐야? 두 개랑 세 개 아닌가? 여기 하나랑 통격주 3개 들어가 있는데 뭐지? 아, 두 개 다 여기 들어가 있다고. 아, 개수를 제가 잘못 봤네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통격주가 3개가 있어요. 제가 통격주 3개. 제가 지금 필요한 건 공격주예요. 공격주가 요거 2개가 끝입니다. 공격주가 진짜 안 나와요. 공격주 이상의 레어도의 장식주는 진짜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공격주는 안 나와요. 공격주 2개밖에 없습니다. 2개. 최소 여기서 2개 이상은 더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커스텀을 완벽하게 맞추고 이제 역전왕을 도전을 해야 돼요. 이제 장비를 싹 다 이제 종결로 맞췄기 때문에 이제 역전왕 도전을 할 때가 됐거든요. 이미 되긴 됐는데 제가 왜 아직 역전왕을 도전을 안 하고 클리어를 못해서 아이스본을 가지 않느냐? 예, 공격주가 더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예, 공격주가 더 필요해요. 저한테는. 예, 공격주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애초에 지금 보세요. 이거 강화지속 필요 없거든요. 이거 하나 공격 달아줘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공격주가 애초에 하나 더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맞지 않는다. 예. 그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해야 될 거는 장식주, 공격주랑 통격주는 이제 하나만 더 있으면 좀 될 것 같고, 공격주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 공격주가 좀 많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공격주가 없어서. 그리고 또 있습니다. 장비를 종결로 다 맞췄는데 왜 역전왕 이제 도전을 해서 클리어를 하지 않고 왜 아이스본으로 넘어가지 않느냐 하면은 또 이유가 하나 더 있는 게, 제가 아직 실력이 역전왕 잡을 만큼의 실력이 되질 않았어요. 예. 제 개인적으로 판단하에 역전고령들 다 아이루 없이 솔플로 잡을 수 있을 만큼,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이 돼야 저는 역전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월드에 좀 더 오래 있을 것 같아요. 아이스본으로는 좀 진짜 많이 좀 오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제 성격상 아직 제가 아이스본을 가기에는 아직 실력이나 그런 게 너무 부족합니다. 일단 발하자크 이거 횟수 빨리 소비하고, 이번에 아이루를 안 데려가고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이루 안 데려가고 혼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하자크가 예, 좀 재미가 없죠. 예, 저는 초반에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 올렸을 때 기준으로 그때 당시에는 발하자크 거지 같다. 발하자크 너무 어렵다. 왜 딴 사람들 왜 쉽다고 하는지 모르겠다 했는데 이제 하는 방법을 아니까, 하는 방법을 알기도 하고 이제 장비가 맞춰지니까 물론 실력도 조금 오르긴 올랐겠죠. 예, 좀 오르긴 올랐다고 치면은 예, 그래도 좀 이제는 솔직히 말해서 좀 지루합니다. 예, 그만하고 싶어요. 하지만 장식줄을 얻기 위해서는 무한대로 계속 역전을 잡아야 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아, 아이고. 어, 어, 야, 잠깐만. 가두리 양식. 야!
아이고. 아이고. 오, 어이구. 저 유도 성능이 상당히 좋네요. 아, 딜이 부족해서 도망가는데? 아이고. 별로 못 때려갖고 도망가 버렸네요. <clears throat> 바라자크의 수렵 시간이 길어진다는 건 상당히 귀찮은 겁니다. 그냥 별로 뭐 화가 나는 것보다 짜증나는 게 더 크죠. 맞았고.
피신복장? 아이고, 데미지가 별로 좀 구리게 들어갔는데. 자, 이건 세 번 물기. 피신복장 떨어졌고. 잘못 눌렀어요. 큰일 났다. 근데 죽었네? 이런 경우에는 주황색 코팅해서 쓰는 게 좋은 판단으로 보일 수도 있겠는데? <laughs> 물론 원래 같으면 좋은 판단이 아니지만 강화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그냥 써버렸네요. 보시는 분에 따라서 뭐 제가 실력이 뭐야 120 랭크나 지났는데 아직도 실력이 그대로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뭐 저 뭐 크게 바뀐 거 없습니다, 실력은. 예. 그렇게 많이 바뀐 건 없고요. 제일 많이 바뀐 거는 이제 랭크랑 커스텀 정도? 예, 용맥성 나왔는데 뭐 안 주겠죠? 예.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딴 걸로 좀 보여드릴까요? 발하자크 이제 다 잡았으니까 장인 5로 좀 보여드릴게요. 장비가 넬기, 바로 역전 넬기 가는 거는